당근쌤을 만났다. 1월 16일에 클래스가 종강했으니 한 달 남짓 지났나 보다. 전날 밤에 미리 보내드리고 출력해서 가져간 꼭지글 4개를 찬찬히 읽어보며 연필로 메모도 해주고 한 단락 한 단락 짚어가며 꼼꼼히 보신다. 흐름이 자연스럽지 않은 부분도 짚어주시고 인용문 사용법과 다소 약한 꼭지도 알려주었다. 두 번째 만남이다. 덕수궁 앞에서 만나 함께 산책했다.
사직공원 담장을 따라 종로도서관까지 걸었다. 바우하우스 땡땡이라는 제목으로 프리라이팅한 노트를 통째로 드렸다. 당근쌤은 어두운 카페 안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노트 한 권을 다 읽었다. 좋다고는 말하지 않았다. 오늘 준비해간 숙제는 목차와 서문이다. 엄청 고민하며 만든 터라 목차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걱정했는데 맘에 든다고 하신다. 새로 만든 콜라주를 읽어보곤 읽기라는 단어를 말했다. 쌤은 물론 주변에서도 내가 글을 쓰는 방식처럼 글을 짓고 읽고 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한다. 조각천을 이어 조각보를 짓는 것처럼 조각글을 이어서 만든 나만의 방식이 오리지널하게 드러나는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신다. 어쩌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텍스트 콜라주 방식을 알고 있겠지만 내가 쓴 글은 나만 쓸 수 있는 글이니까 그 말도 맞다 싶다. 6월의 마지막 날이다. 몸도 맘도 약간은 버거운 일들에 치여서 글쓰기는 별로 진척이 없는 한 달이었다. 당근쌤에게 보여드리기로 한 이번 달 숙제는 엉성한 콜라주 단계라 테이블에 꺼내놓지는 못하고 헤어지기 전 아이디어를 설명하며 잠깐 보여드렸다.
바우하우스 땡땡 두 번째 노트는 쓰기 싫어 억지로 쓴 글들이 대부분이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에는 부끄럽지만 그래도 당근쌤은 재미있다고 말씀해 주신다. 나는 당근쌤에게 우리가 마시고 있던 폴바셋 머그잔을 건축가 춘토르의 콜룸바 미술관에 비유해 이야기했다. 나의 언어는 불확실하고 불규칙하고 불완전할지라도 콜룸바가 가진 신비롭고 아름다운 감동은 읽는 이에게 제대로 전달되었으면 좋겠다. 나중에 건축이나 도시에 관한 무언가를 표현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이다.